이찬원 보고 싶었는데 눈물만 남았다. 불후의 명곡 울산 록 페스티벌 폭우로 촬영 취소. 지역 팬들 큰 충격. 그날 울산에선 비가 내렸고 우리의 찬또배기는 오지 않았다. 팬 커뮤니티 찬또별 댓글 중 하늘도 울었다. 이찬원 울산 무대 취소. 팬들의 눈물과 아쉬움 교차. 뜨거운 여름, 더 뜨겁게 달아오를 예정이었던 KBS의 불후의 명곡 울산 록 페스티벌 스페셜 2. 예상치 못한 폭우로 인해 촬영이 전면 취소되며 전국 팬들, 특히 울산 시민들에게 충격과 허탈감을 안겼다. 당초 해당 스페셜은 지난 7월 19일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내 남구둔치 특설무대에서 화려하게 펼쳐질 예정이었다. 그러나 기상 이변에 가까운 기록적인 폭우와 지역 침수 피해로 인해 제작진은 부득이하게 촬영 중단을 결정했다. 가장 큰 아쉬움은 바로 팬들이 가수 이찬원을 현장에서 만날 수 있는 드문 기회를 잃었다는 것이다. 이찬원, 무대는 없어도 진심은 있다. 녹화 재개는 7월 27일로 예정. 7월 23일 불후의 명곡 제작진은 공식 발표를 통해 울산 지역의 피해 복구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촬영은 오는 7월 27일 재개할 예정입니다. 라고 전했다. 아울러 폭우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는 울산 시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를 전한다. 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덧붙였다. 이찬원 측은 직접적인 SNS 메시지는 남기지 않았지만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팬들과 다시 만날 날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입장을 전했다. 이찬원은 현재 불후의 명곡 정규 회차 녹화에 계속 참여 중이며 오는 26일 방송되는 송해가요제 특집에서 다시 한번 시청자들과 마주할 예정이다. 불후의 무대 뒤 진짜 이야기, 이찬원과 TOP6, 뜨거운 우정과 무대의 부활. 특히 26일 방송은 특별하다. 이날은 고 송해 선생을 기리는 불후의 명곡 송해가요제 특집이자 이찬원, 임영웅, 장민호 등 TOP6 전원이 불후의 명곡에 동시에 출연하는 최초의 순간이기 때문이다. 그간 불후의 명곡에서 독자적으로 활약해온 이찬원이 TOP6 멤버들과 한 무대에 오르는 이번 방송은 미스터트롯 이후 3년 만에 펼쳐지는 기적의 재결합 무대로 팬들의 기대감을 극대화시키고 있다. 또한 울산 록페스티벌 특집은 8월 2일과 9일 2주 연속 방송될 예정으로 알려졌으며 이찬원이 이 무대에서 특별히 준비한 록 발라드 무대도 방송될 것으로 기대된다. 울산 팬들, SNS에 쏟아진 아쉬움, 찬원이 보고 싶었어요. 촬영이 취소된 7월 19일, 울산의 하늘은 정말 잔인했다. 새벽부터 내린 폭우는 무대를 덮쳤고 울산 시민들의 마음마저 적셨다. 지역 팬들은 SNS를 통해 비가 내려도 우린 기다릴 수 있었는데 찬원 오빠는 무사한가요? 단 한 번만이라도 직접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늘이 도와주지 않네요. 라는 댓글을 남기며 그리움과 안타까움을 쏟아냈다. 특히 울산 내 팬카페 찬또사랑에서는 팬들이 직접 준비한 응원 플랜카드와 풍선들이 비에 젖은 채 남겨진 모습이 목격되며 이를 본 이들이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왜 이찬원의 무대는 현장일 때 더 특별한가? 이찬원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은 단지 목소리나 외모가 아니다. 그는 관객과의 거리감 제로의 인간성과 현장성을 중요시하는 정서적 접근 방식을 가진 몇 안 되는 스타다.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과의 감정 교류의 장으로 여기는 그는 직접 마주보며 노래하고 눈을 맞추며 손을 흔들어주는 것으로 치유를 선물하는 아티스트다. 따라서 이번 울산 무대 취소는 단순한 스케줄 변동이 아닌 이찬원과 팬들 모두에게 감정적으로 단절의 고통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찬원의 무대는 멈췄지만 팬심은 멈추지 않는다. 비는 내렸고 무대는 멈췄다. 그러나 한 가지는 멈추지 않았다. 팬들의 마음속 이찬원에 대한 믿음과 기다림이다. 오는 8월 불후의 명곡 울산 록 페스티벌 스페셜 2 드디어 방송될 그날, 화면을 뚫고 전해질 그의 눈빛, 목소리, 그리고 감정은 어쩌면 그날 비에 젖어 돌아섰던 울산 팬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위로가 될 것이다. 찬원아, 그날 우리 못 만났지만 다음엔 꼭 울산 하늘이 맑기를. 팬카페 찬또사랑 익명팬의 손편지 중에서.